자, 흑수 한번 하자. 햄들 들어온나? 자, 오늘 오랜만에 코인 뉴스 만들기 전에 흑수를 한번 해야 될 분위기 같아서 흑수 한번 시작한다. 흑우들의 소통 시작합니다. 코린이의 코인 잡담은 흑반이 혼자서 얘기하는 거고, 흑우들의 소통은 내가 문제를 내면 행님들하고 나하고 소통하는 거다. 알고 있지? 어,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니다. 그냥 가격이 어떻게 될 거냐 이런 거 한번 얘기해 볼 건데, 자, 리플 보자. 우리 형들, 아, 흑반도 리플 때문에 많이 울었는데, 자, 리플 보면, 자, 우리가 리플 상을 보자고 형님들. 자, 정리를 해보자. 리플이, 자, 이때까지를 정리, 정리를 해보자. 스냅샷 찍고 뭐 한 오륙백 원대 유지했어, 그지? 오백 원대에서 육백 원대 유지하다가 리플이 소송 문제로, 어, 리플이 에스이씨 위원회 증권이 아니냐 이런 싸움을 붙어가지고 삼백 원 아니다, 이백팔십 원대 흑반이가 요때 울었어, 그지? 요때 울다가 존버를 해서 삼백 원 좀 넘어갔다. 삼백 원 넘어갔다가 반등을 해서 삼백오십 원까지 갔어, 그지? 삼백오십 원 갔다가 몰라, 정확하진 않지만 대략 이렇게, 대략, 대략 이렇게 갔다는 거야. 이렇게 가고 어, 또 다시 뭐 한 삼백 원대까지 간 것 같아. 갔다가 이렇게 우상향에서 갔다가 다시 삼백 원까지 갔어. 뭐 이백팔십 원까지 갔다가 또 다시 또, 어, 지금 삼백 원, 지금 현재 현재 가격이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어, 그지? 아니네, 더 올라갔네.
집중 안 하는 흑우 업체 집중해라.
순간 미안하다. 삼백 원에서 더 올라갔어. 삼백오십 원 정도까지. 자, 솔직히 말할게. 흑반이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. 뭐 삼백 원에서 오백 원 사이에 탄 행님들 별로 의미가 없어. 지금 이게 물리, 물렸다라고 말하기 그래, 솔직히 말해서. 왜냐면 리플 거래량 장난 아니야. 리플 거래량 장난 아니거든. 얘 전 세계적으로 거래를 한단 말이야. 거래하는 거고. 어, 지금 이슈 때문에 사실 뭐 이렇게 겁을 줘서 이백팔십 이렇게 왔는데, 흑우들의 반란의 모든 댓글이나 흑반이가 얘기하는 것, 혹은 우리 흑발러 구독자 행님들이 얘기하는 거 전부 다 답은 아니다. 내가 미리 얘기할게. 어, 절대로 코인판에는 정답이 없다. 코인판에 정답 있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사기꾼이야. 어, 이 형 얘기하는 게, 어, 몰라, 이 형은 그래프를 좀 분석하고 하는 것 같은데, 이 형님은 뭐, 어, 한번 읽어볼게. 어, 엘리엇 파동으로 보면 세 번째 변곡점을 가진데 오늘 그것이 만들어졌대. 음, 엘리엇 파동이 만들어졌는데 이게 이제 크게 가기 위해서 꼭 어차피 이 파동은 한 번은 거치고 가야 되는 건데 삼백 원 이하의 큰 하락 없이 이번 기회에 잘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. 이 형은 그래프를 좀 분석을 했나봐. 어, 그래프를 보고 얘기하는 건데 솔직히 뭐 흑반이도 그래프 보고 이렇게 형님들한테 뭐 설득하면 되는 건데,
흑반아, 말이 많다. 그래프도 볼 줄 모르잖아. 됐고 빨리 행님들하고 소통해라.
아이씨, 알았다 알았다. 지금 바로 다 편집할게. 팽! 자, 비트가 한 이천오백에서나 계속 이천육백에 행복해.
이천오백이나 이천육백에서 뭐 횡보해. 아니면 이제 상승을 한다라는 조건을 보고, 어, 상승한다는 조건을 보고, 요 조건에서 자, 일 번은 뭐냐면, 자, 일 번은 리플이 어, 크게 간다. 크게 간다. 어쨌든 크게 간다. 뭐 한 내년 사월달 전, 사월달 사 달러 뭐 이러한 얘기 있는데 됐고, 막 어쨌든 내월 뭐 초순이나 뭐 초순 정도, 어, 사월달 정도로 보자. 사월달 전에 어, 크게 이 정도 간다. 일 번 찍어라. 일 번. 댓글에 일 다면 된다. 일. 알았지? 크게 갈 가능성이 있다. 요렇게 보거나 이 번. 솔직히 그냥 뭐 그때까지도 뭐 횡보할 거다. 어, 뭐 한 뭐 삼백 원에서 어, 좀 뭐 작으면은 한 이백오십 원, 좀, 좀 떨어지면 한 이백오십 원, 어, 아니면 뭐 한 삼백 원, 사백 원까지 치자. 어, 요 정도에서 움직일 거다. 딱 요 두 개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. 음. 뭐 삼 번 하지 말자. 삼 번, 삼 번 뭐 육백 원, 뭐 육백 원, 칠백 원 뭐 요쪽에 들어간다 치고, 알겠지? 어, 육백 원, 칠백 원은, 어, 육백 원, 칠백 원은 별로 의미 들지 말고, 어, 많이 오르는 게 아니잖아. 어찌 보면 물린 거 치고는. 요렇게 딱 봤을 때 행님들의 생각이 사실 중요해. 음, 왜냐면 흑반 구독자 전부 다 이게 코인하는 행님들, 물린 행님들 들어온 거다 아이가. 그러니까 행님들의 생각에 따라 이 고래들도 솔직히 말하면 이 흑반 채널의 고래 형들도 봐. 리플 뭐 육십만 주, 백만 주 갖고 있는 행님들 있다고. 아, 볼 거란 말이야. 보면서 아, 얘들이 존버를 많이 하고 있네 하면 행님들 쉽게 안 떨굴 거라고.
와, 흑반이 구독자들 전부 다 존버하면 와, 이거 쉽게 못 떨구겠는데.
음. 어. 진짜 거짓말 아니고 행님들 이 흑반 채널, 흑반 채널이 굉장히 영향력이 있을 수 있다. 나는 그래 본다.
존버 안 하면서 구독하는 행님들 없제?
굉장히 영향력이 있을 수 있다고 나는 그래 본다. 진짜다. 그래서 흑반이도, 흑반이도 이 채널 운영하면서 방심이 이거다. 정답은 없다. 흑반이도 틀렸다. 아, 흑반이도 틀릴 수 있다. 그렇다고 댓글 단 구독자 형님들도 맞을 수 없다. 정답은 누구한테 있느냐? 다 본인한테 있다. 아, 나는 그렇게 결론 내릴게. 자, 일 번, 이 번 중에 골라보자. 일 번이냐, 이 번이냐. 음, 솔직히 뭐 호재가 있든 없든 간에 그냥 리플을 봤을 때 존버하다 보면 일 번이나 이 번 중에는 하나일 거야. 어? 솔직히 이 번 중, 이 번 됐을 때 손절하고 나간 형님들도 뭐 많을 수 있을 거고. 흑반이는 아, 기본적으로 존버라 아이가. 삼 년 존버했는데 또 삼 년 존버 못하겠나? 내 봐라, 비트코인 십 년, 십 년 존버해서 행들하고 방송해볼게 진짜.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는데 내가, 내가 삼 년 존버하고 혼자 이렇게 방송했는데 이제는 남은 삼 년은 아마 형들하고 존버하는 거라서 시간이 금방 갈 것 같아. 자, 자 됐고, 어, 형들의 선택을 기다린다. 가자.